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은 엄숙하지만 꼭 알아둬야 할 이야기, 바로 기독교 장례에 대해 속 시원하게 풀어볼까 합니다. 기독교 장례, 뭔가 다를 것 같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걱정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기독교 장례 완전 정복시켜드릴게요. 자, 그럼 기독교 장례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서 기독교 신자가 세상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장례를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슬픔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고인의 영혼이 하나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를 기원한다는 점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장례식과는 조금 다른 특징들이 있답니다. 첫 번째, 소천이라는 표현을 써요. 돌아가셨다 대신 소천하셨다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고인의 영혼이 이미 하나님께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믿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뭔가 숭고하고 아름답지 않나요? 두 번째, 기독교 장례식에서는 곡을 하거나 음식을 차려놓고 절을 하지 않아요. 대신 찬송과 기도로 예배를 드립니다. 고인의 삶을 기리고 유족들을 위로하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집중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기독교 장례 절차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임종 및 운명 후, 임종이 가까워지면 찬송과 기도로 고인의 편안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운명 후에는 정성껏 시신을 닦고 흰 천으로 덮어 안치하죠. 그리고 목사님께 연락드려 장례 절차에 대한 도움을 받습니다. 장례식장과 장지도 결정해야겠죠. 장례 준비 부고를 알리고 고인의 약력을 작성합니다. 이건 장례 예배 때 필요해요. 그리고 관의 종류, 식사 준비, 운구 차량 등등 준비할 게 꽤 많답니다. 염습 및 입관 예배. 장례식 전날 깨끗하게 염습을 마치고 입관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님께서 집례하시고 가족, 친척, 교인들이 모여 고인을 추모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장례식 예배 영결식. 드디어 장례식 날 교회나 장례식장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님의 인도에 따라 찬송, 기도, 성경 봉독, 고인 약력 소개, 주기도문, 헌화 등의 순서로 진행되죠. 아, 분향 대신 헌화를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물론 일반 조문객을 위해 분향을 준비하는 경우도 있답니다. 발인 및 하관 예배. 장례식 예배가 끝나면 이제 고인을 장지로 모시는 발인 절차가 진행됩니다. 장지에 도착하면 묘지 축성 기도를 드리고 하관 예배를 드린 후 관을 땅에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주들이 관 위에 흙을 뿌리며 작별 인사를 하죠. 장례 후 장례가 끝나면 가족들이 모여 고인을 추모하고 서로 위로합니다. 교회에서는 유족들을 위한 위로 예배를 드리고요. 49제나 100일째 되는 날에는 추도 예배를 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기독교 장례식에 가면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 계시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대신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또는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기독교 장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기독교 장례가 조금 더 가깝게 느껴지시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